I've been M I A. They can't take my spot before they take me to the.
안녕하세요. 보센코리아입니다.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정말로 듬직하고 안전한 가족을 위한 최고급 럭셔리 에스유브이 차량으로 한국에서 정말로 큰 인기를 얻고 있는 차량 중 하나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그 중에서도 숏바디 모델로 보센코리아 풀 패키지 업그레이드 세팅으로 완전히 다른 존재감으로 재탄생시킨 차량입니다. 에스컬레이드는 기본적으로 압도적인 크기와 럭셔리한 감성으로 많은 오너분들께 사랑받는 모델이지만 순정 그대로 상태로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휠과 브레이크, 그리고 외부 익스테리어 패키지 부분은 차량의 전체적인 분위기를 매우 크게 좌우하는 만큼 단 한 번의 완벽한 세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존의 아쉬운 부분들을 모두 채워줄 보센코리아의 에스컬레이드 전용 패키지, 그 풀 세팅 과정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습은 차량이 신차로 출고되었을 당시의 순정 상태입니다. 에스컬레이드 숏바디 모델은 숏한 비율 때문에 더욱 날렵한 느낌을 주지만 실버 컬러의 순정 휠은 그 블랙 바디에 강한 대비를 이루면서 조금은 밋밋하고 평범한 이미지로 보이기도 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 또한 차량의 덩치에 비해 그 존재감을 충분히 드러내지 못하고 있고, 엠블럼과 레터링 역시 캐딜락의 특유의 화려함은 있지만 블랙 바디 컨셉을 완성하기엔 역시나 부족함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보센코리아에서 준비한 풀 패키지가 이러한 아쉬움을 어떻게 채워주는지 지금부터 단계별로 차근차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핵심이 되는 휠 작업입니다. 이번 차량에 적용될 휠은 보센의 아주 가벼운 경량성을 가지고 있는 에이치에프 에잇 디자인 세팅입니다. 최근 아주 큰 인기를 얻고 있는 트렌디한 디자인의 에이치에프 나인 디자인에 비해서 아주 가벼운 경량성으로 휠 하나로 승차감의 변화와 차량의 주행 성능과 육중한 바디의 에스컬레이드 차량의 출력 향상 효과까지도 느껴보실 수 있는 세팅입니다. 블랙바디 컬러와 다른 컬러 조합도 블랙으로 컨설팅한 차량이기 때문에 휠도 전체적인 컨셉에 맞게 Gloss Black finish로 선택하였습니다. 순정 출고형 휠과 비교하면 디자인의 깊이감, 스포크의 구조, 외곽의 볼륨감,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신형 에스컬레이드 차량의 출고형 오이엠 휠과는 차원이 다른 경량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이 완전히 다르고 차량의 가진 체급에 걸맞는 강력한 존재감은 물론 차량의 승차감이 개선되며 차량의 휀더 라인에 맞도록 에스컬레이드 전용 offset을 사용합니다.
종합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자면 출고형 이십사 인치보다 매우 가벼워지는 경량성과 부족함을 채워주는 휠의 옵셋 증가에 따른 주행 성능 개선 효과, 그로 인한 차량의 주행 승차감 개선 효과와 함께 차량의 출력이 매우 개선되는 효과를 함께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신차를 출고하고 바로 세팅한 오너분들은 원래 차량이 이렇구나 비로소 많이 느끼시지 못하시겠지만 순정 차량은 어느 정도 주행해보신 오너분들은 변경 전, 후 세팅 느낌이 다른 것을 확연하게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최근 오너분의 자연스러운 피드백으로 해당 오너분의 멋진 차량도 곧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브렘보 브레이크 업그레이드 시스템입니다. 대형 에스유브이인 에스컬레이드는 무게와 출력 모두 상당하기 때문에 브레이크 성능은 단순히 옵션을 넘어 안전과 퍼포먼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스컬레이드 차량의 가장 강력한 Brembo 팔 P 시스템으로 업그레이드하면서 제동력 향상은 물론 레드 또는 블랙 캘리퍼가 만들어내는 시각적인 포인트가 차량 전체의 디테일을 더욱 럭셔리하게 만들어줍니다. 외부 익스테리어 패키지도 완벽하게 세팅하였습니다. 모든 parts는 캐딜락 지엠 정품 parts만을 사용합니다. 모노크롬 엠블럼과 블랙 트렁크 레터링은 캐딜락이 가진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전체적인 컬러 톤을 하나의 컨셉으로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퍼들라이트 키트는 야간 주차 시 차량 주변을 밝혀주면서 에스컬레이드만의 존재감을 한층 더 강조해주는 아주 작지만 확실한 포인트입니다. 최종적으로 호박등 세팅으로 역시나 turn signal 블랙 바디와 어울리지 않는 컬러에서 모든 에스컬레이드 차량의 익스테리어 엘이디 컬러와 매우 잘 어울리는 컬러 조합으로 완성하였습니다. 업그레이드 setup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블랙 바디 에스컬레이드 차량과 이십사 인치 에이치에프 에잇 블랙 휠이 더해지면서 차량의 비율이 놀라울 정도로 자연스럽게 정리되고 short body만의 스포티함이 더욱 살아났습니다. Brembo 브레이크 세팅으로 휠의 내부에 너무 작아만 보이던 캘리퍼와 내부의 구성 비주얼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강력해졌으며 차량의 덩치에 정확히 어울리는 강력하고 안정적인 제동 성능까지 더했습니다. 모노크롬 엠블럼과 블랙 레터링이 전체적인 톤을 하나로 통일해주면서 블랙 컨셉 에스컬레이드라는 주제가 아주 명확하게 완성되었습니다. 디테일을 채우는 작업을 여러 번의 고민 끝에 하나씩 더해간 만큼 차량 전체가 완성형 에스컬레이드 차량으로 다시 태어난 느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숏바디의 보센코리아 풀 패키지 작업은 단순한 튜닝이 아니라 차량의 완성도를 한 단계 더 높이는 프리미엄 업그레이드 세팅 프로그램입니다. 휠, 브레이크 익스테리어 패키지, 에스컬레이드의 잠재력을 가장 멋지게 이끌어낼 수 있는 조합으로 정교하게 세팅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보센코리아였습니다.